축복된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어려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결혼식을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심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두 사람과의 깊은 인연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된 아나운서 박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먼저 신랑이 듬직한 모습으로 입장할 텐데요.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 신부의 연애 스토리가 특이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평범할 수도 있습니다. 신랑 신부가 처음 만났을 때 신랑이 신부를 보고 한눈에 반했다고 하죠. 그래서 그때부터 엄청나게 쫓아다녔다고 합니다. 질척거리면서 또 한편으로는 끈질기게 구애를 한 끝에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신랑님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 친절하고 세심하고요. 예의도 바르고 무엇보다도 미소가 정말 매력적입니다. 오늘 다들 확인하셨죠? 네. 뒤쪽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오늘의 빛나는 신랑 길호중 군을 소개하겠습니다. 신랑이 입장할 때 그 매력적인 모습 함께 볼 수 있도록 아낌없는 큰 박수와 함성을 가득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이죠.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랑이 신부에게 첫눈에 반했던 이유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미모가 너무나도 예뻐서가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로는 밝고 상냥한 모습이 좋았다라고 합니다. 연애를 해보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대하는 마음에 매력도 느끼게 됐다고 하죠. 네, 여러분 이제 신부를 만나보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신부 입장, 신부의 인생에 있어서 딱 한 번뿐인 가장 소중한 순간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 특별한 순간이 조금 더 빛날 수 있도록 여러분의 큰 박수로 오늘의 주인공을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네, 신랑 측 부모님에게도 인사드리겠습니다. 부모님, 제가 철없던 때가 엊그저께 같은데 어느덧 이렇게 성장해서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이 자리 결혼을 할 수 있게 된 그 원동력은 바로 부모님의 응원과 격려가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앞으로 부모님의 마음 늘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효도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부모님 고맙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네, 부모님 일어나셔서 또 행복하게 잘 살라고 네, 안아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제 두 사람이 여러분의 축복 속에 하나된 마음으로 꽃길을 걷겠습니다. 하객 여러분의 힘찬 박수와 함성에 힘입어서 신랑 신부가 밝은 미래를 그리면서 행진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